Then it's your chance to be ruthless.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안녕하세요. 수정언니 인사드립니다. 어우, 여기 오니까요. 여기 앞에가 지금 호수거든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야산입니다. 그리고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에 자, 천년만년 사실 거라고 주인이 직접 설계부터 시작해서 자재 하나하나 고르시고 지은 주택이에요. 자, 튼튼한 철근 주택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안에 주차 박스도 있고, 그 다음에 히노키, 우리 일명 찜질방이죠. 아, 몸이 노곤노곤 할 때 그 안에 들어가 있으면 부럽지 않아. 세상 사는 거 하나도 부럽지 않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 주택을 보니까 머릿속에 막 있잖아. 막 떠올라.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자, 노래 한 곡 한번 오랜만에 할까요? 근데 간단하게 할게요. 요즘에 수정언니가 노래한다고 손님들이 별로 그렇게 좋아라 하지 않아. 그러니까 좋아한다면 할게요. <laughs> 이 주택을 보니까 앞에 호수를 보니까요. 그 외에 있잖아, 노래. 자, 저 호수에 누워 이렇게 하려고 했죠. 아니야. 자, 저 호수를 보며 전원생활 할까. 띠띠리 띠리 띠리디리디. 자, 오늘 이 주택은요, 대지만 163평이에요. 그리고 도로는 지역권으로 설정되어 있고, 자, 천년만년 살 거라고 주인이 자재부터 건축, 설계부터 다 하신 거예요. 그리고 옆에는 너무 멋진 야산이 쫙 받쳐주는 그런 주택이에요. 그리고 남향주택이 되는 거. 자, 오랜만에 제가 너무 멋진 주택인 것 같아서 자, 말이 좀 많아졌어요. 자, 지금부터 수정언니랑 이 주택 보러 갈까요? 큐!
Then it's your chance to be ruthless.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ll fight for what I love with every breath. My past is filled with things I won't forget. I use them all to push me to my best. So treat the worst of times just like a test. If only I could go back in time, I'd tell myself that everything will end up alright. Just push yourself, test yourself, figure out what you like, and find your limits, don't be rigid, always work towards a prime. Surround yourself with open minds, people can change your life. A few friends with intent can help you feel alive. Find a passion, take some action, and with a little time, just be patient, make a statement, try to enjoy your life. They'll try to kick you while you're down. They wanna rise up while you drown. They wanna fill your head with doubt. They're silently scared that you'll figure it out. I'll make it look like I'm losing. Won't bother hiding my bruises. And when they finally think you're wounded, then it's your chance to be ruthless.
Then it's your chance to be ruthless.
자, 들리세요? 뻐꾸기 소리. 와, 여기 보세요. 이거 호수예요. 자, 이렇게 지금 주택은 옆쪽으로는 있잖아요. 이렇게 나지막한 야산이 받쳐주는 주택이고요. 자, 주택 정면에서 봤을 때는 자, 강화에도 이런 주택이 있었습니다. 자, 너무 멋지게 외관부터 시작해갖고 괜찮죠? 자, 이 주택은 주인께서 자, 100세까지 사시려고 <laughs> 자, 자재하고 설계 그리고 안에 인테리어까지 아주 세심하게 하나하나 골라서 지은 주택이에요. 아주 튼튼하게. 그리고 자, 이 주택은 정남향이에요. 남향에 야산과 호수가 보이는 그리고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고요. 자, 저기 위에 지금 보시게 되면 저기는 제가 다이어트를 조금 더 하고 올라가야 돼. 저기 보면 계단이 하나 있는데 저기다 루프탑을 하나 만드셔도 돼요. 저 옥상에다. 근데 저기에 태양광 6kW짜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세가 많이 세이브가 되겠죠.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썬룸으로 쫙 둘러 놓으셨고, 자, 주택 저 뒤쪽으로 가시게 되면 주차 박스도 있고, 자, 몸이 노근노근해지는 찜질방도 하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수정언니하고 이 주택 한번 쭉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앞에가 도로인데 여기는 지역건설정으로 되어 있어요. 자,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도로예요. 양 차량 교행이 가능하도록 한 8m로 널찍널찍합니다. 자, 이 도로가 지역권이고요. 자, 강화읍까지는 차량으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은 지금 이렇게 아주 진짜 여기서 봐도 고급지다. 이렇게. 그리고 옆쪽으로 지금 제가 가고 있어요. 자, 이렇게 여기는 대문이고요. 자, 주택 측면 쪽에서 지금 촬영을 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아우, 아주 고개를 쳐들고 봐도 못 보겠네. 그리고 여기는 리모컨으로 하나 작동을 하시게 되면 이 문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자, 이게 주차 2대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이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 넓죠? 널찍널찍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체는 벽돌이 이게 하나에 1,300원짜리래요. 엄청 비싼 거야. 그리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요. 자, 여기는 이제 히노키 찜질방이에요. 여기 물이랑 다 해놓으셨어. 수도랑 싹 다. 여기 앉아서 물 뿌려가면서 여기 불 떼면서 하는 거예요. 여기. 어우, 이 나무 봐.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 진짜 여기 찜질방부터 보여줘야지. 어우, 참 진짜. 와, 이거 보세요. 어우, 향이 너무 좋다. 이 편백 향이 진짜 좋은데? 와, 여기서 땀 쭉쭉 빼면서 저기서 샤워, 이게 찬물로 쭉쭉 뿌려가면서 해도 되나봐. 습식 사우나도 되는 것 같은데. 자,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산이랑 바로 맞닿아가지고 바로 여기 나와갖고 공기, 맑은 공기 쐬시고 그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옆에 짜투리 쪽으로 이렇게 잡동사니들 넣어놓고, 자, 여기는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에요. 이 계단으로 통해서 올라가시게 되면 옥상이 나와요. 그리고 주택 앞쪽으로 또 이렇게 나올게요. 자, 여기는 이렇게 사장님께서 데크 처리를 이쪽으로 쭉 해주고 여기 야외 수전도 빼놓으셨어요. 여기 야외 수전도 이렇게 빼놓고 이 앞에 테라스가 이렇게 커요. 보세요. 엄청 크죠? 그리고 여기도 다 대리석으로 마무리를 지셨어. 어우, 세상에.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렇게. 그리고 앞쪽에 여기는 다 자동문이야. 자, 여기도 자동문 눌러주세요. 자, 이거 보이세요? 눌러주세요. 여기 눌러주세요. 이거 열면 다 문이 다 자동으로 열리고 이쪽도 눌러주세요. 자, 여기도 현관에서 바로 들어오는 주택이네. 자, 여기는 또 작은 화단으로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2022년도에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고요. 자, 이쪽에는 아우, 자, 눈 감고 보세요. <laughs> 자, 지금부터 눈을 뜨셔야 돼. 자, 보세요. 이 넓은 이 잔디 정원. 아우, 풀 한 포기가 없네. 풀 한 포기가 없어. 너무 좋죠? 자, 잔디 정원이 엄청 넓어요. 본토지가 163평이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넓습니다. 그리고 이 잔디 정원 둘레는 쭉 해갖고 있잖아요. 각종 유실수하고 꽃나무들을 쭉 심어 놓으셨어요. 이 잔디 정원이 작은 건 아닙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제일 처음에 설명드렸던 이쪽 부분이 이 소나무가 있잖아요. 아이고, 이 소나무 한 그루 때문에 저수지가 시원하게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사이로 보이는 게 매력이 넘치네요. 그리고 맨날 수정 언니는 야산 옆에 닭 키워라 뭐 키워라 막 이렇게 하잖아요. 닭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이 옆에 진짜 닭 키워도 돼요. 한번 볼까요? 우리 여기 땡칠이 한 마리가 있는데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 이거 봐, 이거 봐. 봐봐. 어이구, 너무 귀엽죠? 얘 얼마나 순한지 아세요? 짖지도 않아. 이거 봐. 세상에 춤도 추네? 알았어. 이렇게 봐봐. 이렇게 봐봐. 나 여기 좀 설명하자. 자, 여기다 호박도 심고 그렇게 하셨대요. 여기 이 공간 그냥 좀 써먹으면 돼요. 여기다가 진짜 다 키워도 돼. 여기 이 공간이 엄청 넓어요. 이거 보세요. 자, 이 공간을 그냥 사용하셔도 된대요. 자, 여기다가 다 키워도 되고, 자, 텃밭 이쪽에다가 하셔도 돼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이쪽에는 이제 호박도 좀 심고 했는데, 공기 진짜 좋다. 자, 여기 바로 앞에 저수지예요. 자, 궁금하시죠? 주택이. 자, 주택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야, 얘가 막 내 옷을 나 막 친하게 지내자고 난리가 났어. 1층 30평, 2층 30평, 그래서 총 60평이에요. 아주 시원시원하고 널찍널찍하고 정말 잘 해놓으셨더라고요. 자, 이렇게 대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오면 좌우로 신발장이에요. 여기는 좀 크게 해놓으셨어요. 자, 우측에도 신발장, 좌측에도 신발장. 자, 집이 퀄리티가 있잖아.
자, 이렇게 들어오면 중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자, 이쪽이 이제 2층 올라가는 계단이에요. 그러면 좌측부터 한번 볼까요? 자, 온통 바닥은 대리석으로 해놓으셨습니다. 자, 집이 고급져요. 고급져. 아우, 진짜 고급져. 어떻게 하면 좋아. 자, 여기는 거실이에요. 자, 이렇게 거실이 넓게 있습니다. 바닥 다 대리석으로 이쁘게 해놓고 이 줄눈도 은색으로 하셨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1층에 있는 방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거의 손님들 오시면 쓰는 방인데, 자, 2층에 더 좋은 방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1층 그냥 손님들 방으로 사용하고 계신다고 하고요. 자, 그러면 1층에는 방이 하나가 있어요. 욕실 하나 있고. 그리고 각 방마다 보일러 조절기가 다 있습니다. 따로. 자, 여기는 이제 1층에 있는 욕실이에요. 욕실도 큼직큼직하죠. 그리고 아까 여기가 찜질방 나가는 문이에요. 바로 여기서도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대놓고 바로 이쪽으로 들어오셔도 돼요. 그리고 다시 나가게 돼서 저쪽 우측 쪽 가면, 자, 우측 쪽에는 주방이에요. 분리된 주방. 자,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도 꽤 커요. 이렇게 기역자로 해가지고 아우, 상부장 하부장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이제 중간에 식탁을 놓고 저쪽에는 냉장고를 놓으셨고, 또 이쪽 부분에는 이제 수납 공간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열로 나가시게 되면 아까 우리 여기 밖으로 나가는 그곳이에요. 그리고 벽 두께 보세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벽이에요. 진짜 두껍죠? 제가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거든요. 아, 이거는 진짜 주인께서 천년만년 사실 거라고 너무 잘 지으셨어. 그리고 여기가 주부님들이 좋아하는 다용도실. 아주 짐 많이 들어가야 되거든. 자, 여기에 다 들어갔습니다. 팬트리 공간으로도 이용하시고, 또 여기 김치냉장고도 이렇게 넣으셨고요. 아, 여기 공간이 엄청 넓네. 위에는 선반으로 해가지고 쭉 이렇게 해놓으셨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이쪽 부분은 타일으로 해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하셨어요. 자, 그러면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2층은요. 자, 2층 계단이 이렇게 넓어요. 이렇게 넓은 계단 없습니다. 아주 완만하니 아주 원목으로 해갖고 튼튼하게 아주 해놓으셨다. 자, 2층에 오시게 되면, 아, 2층도 아주 끝내주던데요. 자, 2층 제가 올라왔는데, 자, 2층은 여기가 거실이에요. 자, 2층 거실도 일반 주택 거실만 해요. 엄청 크죠? 자, 2층에도 이렇게 거실이 큰 게 있고, 아, 요 앞에 저수지 보세요. 야, 이 저수지 조망이 이거 보세요. 끝내줘요. 진짜 잘 보여요. 저 푸른 하늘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자, 여기는 2층에 있는 거실이고, 그리고 우측으로 가시게 되면 여기에 이제 보조주방 하나, 싱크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싱크대 이렇게 하나 있고, 또 수납 공간까지 해서 여기 공간을 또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그리고 여기가 방이에요. 그냥 2층 방. 부부만의 방인 것 같아요. 이렇게 엄청 큽니다. 저기 저수지방 쫙 보이게끔 했고, 여기 또 픽스창문 하나 해놓고, 그리고 여기가 욕실이에요. 자, 2층 욕실이 엄청 커요. 자, 여기 월풀 되는 욕실. 어우, 엄청 크다. 이렇게 아주 큼직큼직하네요. 야, 욕실이 웬만한 방 사이즈네. 자, 고급지죠? 나도 나중에 집 지으면 이렇게 질 거야. 자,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 자, 드레스룸이, 어우, 세상에, 이거 보세요. 자, 엄청 큽니다. 이렇게 드레스룸이 큰 게 있어요. 우리 사장님은 돈도 많은가 봐. 여기 금고도 있어, 금고. 어우, 금고가 그냥 큰 게 있네. 자, 2층에 이렇게 부부만의 방이 또 있고, 또 여기 2층 욕실이 두 개나 있어요. 여기에 2층에는 욕실입니다. 자, 2층 욕실도 겁나게 큽니다. 작지 않아요. 자, 이렇게 있고, 이 2층도 30평이에요. 그리고 1층도 30평. 그리고 여기도 2층에 있는 방이에요. 자, 2층 방이 다 이렇게 뷰가 좋네. 자, 여기 이렇게 저수지가 보이고, 옆쪽으로는 산도 보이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붙박이장 이렇게 있습니다. 자, 어떠셨어요? 너무 괜찮지 않아요? 정말 좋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수정언니가 정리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아, 수정언니 다시 밖으로 나왔고요. 진짜 오늘 날씨는 엄청 더운데 햇빛도 아주 그냥 내리쬐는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 자, 강화대교까지는 차량으로 한 12분 거리고요. 자, 강화읍까지는 한 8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자, 숲으로 쌓여있는 남향주택이에요. 자, 주인께서 천년만년 사실 거라고 아주 튼튼하게 벽 두께도 장난 아니게 지은 그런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고요. 자, 토지 평수는 163평입니다. 그리고 건평은 1층 30평, 2층 30평, 총 60평이고요. 자, 6km짜리 태양광도 옥상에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앞에 저수지가 너무 시원하게 보이는 주택이고, 옆쪽으로는 산이고, 그리고 찜질방도 하나 있는 그런 주택이에요. 자, 강화에도 이런 고급 주택이 있습니다. 자, 금액은 지금 7억 5천에 새 주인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수정부동산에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